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무명작가지만 글쓰기로 먹고 삽니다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서 밑줄친 부분들을 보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일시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누군가 고액 책 쓰기 수업을 듣겠다고 한다면 도시락 싸들고 말리겠다. 내가 들었던 고액 수업이 비싼 만큼 그 값어치를 해서 첫 책을 출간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다. 그만한 돈을 다 들이부었기에, 더는 갈 곳이 없기에, 어떻게든 책을 내야만 하는 절박함이 컸기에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굳이 고액 책 쓰기 수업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좋은 수업이 많으니 책 쓰기 수업을 듣고자 한다면 좀 더 신중히 알아보면 좋겠다. 어떤 이가 열등감 때문에 우물쭈물 하고 있는 동안 다른 이는 실수를 저지르며 점점 우등한 사람이 되어간다. 조금씩 성장한 실력이 기회와 타이밍을 만나면 좋은 날이 올 거라 믿는다. 어차피 장기전이니 괜찮다. 조급할 이유는 없다. 억지로 하면 하늘의 계획에 방해만 될 뿐 순리대로 그렇게. 출판사는 좋은 글을 쓰는 작가를 발굴하고 그 작가와, 작가와 작업하여 책을 내는 곳이면 당연하다. 하지만 그 전에 출판사는 책을 팔아 돈을 버는 엄연한 사업체이다. 즉, 금전적인 손해를 입지 않으려면 작가의 책이 잘 팔릴 믿을 만한 배경이 있어야 하고 인지도가 높은 글쓴이와 손잡는 게 좋으리라. 억울하면 인지도부터 키우라 이거다. 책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시선을 끌기 위함인데 무엇을 썼는지보다 누가 썼는지로 판매 부수가 결정될 수 있기 때문이다. 냉정한 현실이죠. 만약 당신이 포가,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이것을 생각하라. 왜 시작했고 왜 지금까지 전진해 왔는지를. 자기계발서를 읽으면 대단한 사람들 천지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라. 우리와 다른 세계 사람이라서 좋은 결과 냈을까? 아니다. 차이가 있다면 한 걸음의 실행뿐이다. 그가 특별히 잘나서가 아니라 남들 눈에는 별것 아닌 듯해 보이는 보통의 하루를 잘 건넜기 때문이다. 우리도 출발선을 넘기만 하면 된다. 다만 오늘의 걸음으로 내일이 어떻게 될지는 예측하지 말자. 그저 하루하루만 보자. 즐겁고 감사하게. 도중에 슬럼프가 온다 해도 까짓거 넘어서자. 큰 성과를 내지 않아도 좋다. 실패해도 괜찮다. 실패의 다른 말이 또 다른 시작이라 하지 않던가. 우리의 별것 아닌 시작이 훗날 나 자신을 최고로 만들어줄 것을 의심하지만 말자. 별것 아닌, 아닌 듯한 첫 발을 무시하면 큰 코 다친다.
닮고 싶은 글, 하지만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글. 타고난 재능이란 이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가 보다 라고 못을 박으려 할 때쯤 중학교 때부터 글을 쓰고 싶다고 다짐한 이병률 작가님은 말한다. 많이 쓰는 사람을 절대 이길 수 없다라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양의 글을 원고지에 심었을까 감히 상상할 수도 없다. 쉬운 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십오 년 넘게 글을 쓰면서 내린 결론은 술술 읽히는 쉬운 글이 최고라는 것이다. 이 결론을 내린 지는 이 년이 채 되지 않았다. 쓰면 쓸수록 읽기 쉬운 글 쓰기는 어렵다고 느낀다. 그래서인지 잘 읽히는 글을 만나면 저자가 누구인지 알아내면 물론 엄지손가락이 자동 기립이다. 메모의 장점은 굳이 나열하지 않아도 잘 알 거다. 글을 쓰려는 사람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특히 글감을 찾을 때 애써 머리를 굴리지 않아도 메모 앱만 열면 쓸거리가 수두룩하다. 평소 메모하는 습관에 길들어 있는 사람은 글쓰기에 수월하다. 초고는 말 그대로 걸레다. 머릿속의 설계도를 기초로 일단 생각나는 대로 쏟아내 적는다. 처음부터 욕심내면 쓰는 맛이 떨어진다. 멈춰 수정하고 쓰다가 또 수정하면 글쓰기 속도마저 더디다. 너무 고치지 말고 초고를 일사천리로 얼른 끝내야 글쓰기 맛을 느낄 수 있다. 글이 엉망진창이라고 걱정하지 마라. 우리에겐 고쳐쓰기인 퇴고가 남았으니. 퇴고할 때는 필요와 욕구를 가른다. 즉 비우기다. 내가 써놓은 글이 무참히 잘리는 시간이다. 소리내어 읽으면서 굳이 없어도 되는 단어나 문장, 중복되는 표현을 가차없이 거른다. 처음에는 눈에 잘 안 들어오지만 여러 번 읽으면 비슷한 말이 보인다. 다음은 글 배치다. 막무가내로 쓴 글을 기승전결에 맞추는 과정이다. 위쪽에 있는 문장이나 문단이 아래로 가는 게 나을 때가 있고 반대인 경우가 있다. 이 과정도 소리내어 읽어야 잘 보인다. 신박한 정리는 글쓰기에도 필요하다. 필요한 것만 남겨두고 비워서 담백하게. 내가 진행하는 글쓰기 강의에서 빠질 수 없는 내용이 바로 블로그다. 지금 이 길을 걸을 수 있게 된 건 팔하는 블로그 덕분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다. 꼭 개인 브랜딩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니더라도 글을 쓰고 싶다면 블로그를 시작하면 좋겠다. 브런치나 인스타그램도 좋은 글쓰기 통로지만 유행을 타지 않아 안정적이며 글의 분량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정보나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블로그가 나는 좋다. 독자에게 공감을 주고 살아있는 글을 전하고 싶다면 말이든 글이든 누가 묻지 않아도 구체적으로 표현해보는 연습부터 하자. 상대방이 재차 묻는 일이 없도록.
글쓰기 동기부여의 가장 좋은 방법의 하나는 먼저 그 길을 잘 걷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자극받기라고 생각한다. 다른 영역도 마찬가지다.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 위에 서 있는 꼭 한번 만나고 싶은 누군가가 있다면 코로나십구로 오프라인 만남이 쉽진 않지만 어떤 방식을 사용하든 만나봤으면 좋겠다. 상대의 선한 자극 덕분에 길 위에서 내려오는 일은 없을 테니까. 당신의 말은 당신이 없는 순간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을 떠다닌다. 그러니 진정한 말의 주인으로 살아가기를. 더 완벽한 때, 내가 준비됐을 때, 그때 기회를 잡겠다고? 내가 원하는 때에 기회가 올 거라 장담할 수 있을까? 백 퍼센트 완벽한 때란 없으니 일단 시작하라고 말하고 싶다. 시작해야 수정하고 보완할 부분이 생긴다. 그리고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노력하게 된다. 실패하면 어떤가? 실패의 다른 이름이 또 다른 기회라고 하니 그 경험으로 새로운 문이 열릴 것이다. 이제 나는 재고 따지는 시간에 움직이려 한다. 어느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다. 할까 말까 망설여지면 하라고. 그 일이 나와 타인을 해치지 않는다면 하란다. 그래서 나는 시작한다. 지금 시작하고 나중에 완벽해져라. 매일 새벽마다 우유를 마시는 사람보다 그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는 말이 있다. 누군가를 위한 수업이지만 가르치는 사람이 더 많이 배운다. 삶을 보는 독특한 자신만의 시선을 가진 분들은 꼭 책을 쓰셨으면 좋겠다. 유페이퍼에서 전자책을 만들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온라인 서점인 예스이십사, 알라딘, 교보문고를 포함해서 열두 개 이상의 전자책 판매 사이트에서 판매할 수 있다. 네, 제가 준비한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전업작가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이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되시면 가능하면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